아시다시피 감자탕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이런 감자탕은 처음입니다. 바로 국물이 진짜 걸쭉해. 야, 이런 거 봐봐. 이게 먹기는 솔직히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미나리를 안 먹어도 두 개는 안 맞아. 온라인 감자탕 순위 바뀌었습니다. 내가 왜 이걸 지금까지 몰랐지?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시다시피 감자탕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이런 감자탕은 처음입니다. 바로 미나리 감자탕이래요. 되게 많이 알려져가지고 소문이 자자한 제품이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 녹진이들한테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왜냐면 감자탕은 인생 안주니까요. 그래서 가져왔는데 일단은 삼 점 칠 킬로그램이고요. 감자탕 봉순이라는 곳이에요. 구성으로 파하고 감자수제비하고 치즈떡이 이렇게 주고요. 햄버거, 그리고 세척 완료된 미나리 한 번 더 세척을 하네요. 아, 초장도 줬는데 잠깐만. 초장을 감자탕이랑 이것까지 줘요. 이렇게 구성이고 뼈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살이 얼마나 붙어 있는지 참피디가 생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참, 참, 차!
일단 요거 잘라봐야 되겠죠? 해동이 다 됐는지가 궁금합니다. 아, 안 녹았다. 아, 다 안 녹았네. 여러분들은 드시기 전에 며칠 전에 꺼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희한한 술을 가져왔어요. 바로 도깨비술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가 다른가 봤더니 일단은 칠 도, 구 도, 십일 도예요. 여기 써있어요. 칠, 구, 십일. 뒤에 이렇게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단맛, 향, 막 바디감 막 이런 게 적혀 있어요. 연인들을 위한 도깨비술이 핑크색이네요. 이건 안 먹어봐도 되겠죠? 네. 저는 오늘 십일 도짜리 한번 먹어보고요. 다음에 요것도 리뷰해드릴게요. 야, 걸쭉해, 걸쭉해. 점성이 있어, 약간. 먹어볼게요. 참, 참, 참. 아, 굉장히 깔끔하면서 깊고요. 단 탄산감이 없고 생각보다 안 다네요, 많이. 아, 다시 올려놓겠습니다. 맛있습니다. 한 잔씩 먹어서 리뷰 끝내자. 맛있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끓여볼게요, 여러분들. 야, 지금 이거 느낌 있는데, 이거. 냄새가 지금 여러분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이거를 만들어서 보내주는데 열여덟 시간이 걸린다고, 열여덟 시간. 이거 봐봐. 와, 뼈 심상치가 않아, 지금. 소주 살짝 부으면 잡내도 날아가고 맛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소주를 마시면 자동으로 잡내가 안 느껴져요. 그냥 마시면 돼요. 저만의 꿀팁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추가해야 되겠죠. 대파, 치즈떡, 그 다음에 미나리. 미나리를요, 여러분들 좀 두꺼운 부분 있죠? 이렇게 좀 두꺼운 부분, 요 정도는 살짝 냅두세요. 밥 볶을 때 채 썰어서 넣으시면 훨씬 향긋한 미나리 볶음밥 되니까 이렇게 좀 못난이 부분 일단 덜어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미나리 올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팀에다가 이건 미쳤다. 보시면 진짜 커요. 살도 꽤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벌써 끈적끈적해. 와, 어, 온라인 감자탕 순위 바뀌었습니다. 미나리를 안 먹어도 이렇게 돈골 육수를 진하게 끓인 깊은 국물은 온라인에 지금까지 못 먹어봤거든. 와, 진짜 짱이야. 미나리는요 여러분, 이렇게 수증기에 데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숨 죽을 때까지 올려두세요. 요 부서지는 거 봐. 와, 살 부서지는 거 봐. 살? 와, 이 살점, 살점. 아, 살점 먹어볼게, 살점. 이거 다 살이거든요, 여러분들. 전부 살. 내가 왜 이걸 지금까지 몰랐지? 와, 살이 풀드포크처럼 녹아내려요. 뭐 잡내도 없고. 그리고 매운맛이라 매운 정도가 순한 맛이랑 매운맛 있거든? 매운맛은 일반적으로 신라면보다 윗등급이에요. 그래서 꽤 맵습니다. 청양고추를 굳이 넣지 않아도 엄청 칼칼해요. 지금 현재 온라인 일 등입니다 이게. 네, 그냥 이것만 먹어도 끝이에요. 야, 이거 미나리하고 먹으면 맛있다는 거 아니야? 살을 넣고 이렇게 같이 먹는 거, 이렇게? 이렇게 먹으란 얘기잖아요. 미나리랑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초장 찍어서 초장 찍어 먹는 감자탕 처음 먹어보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all kill, all kill. 미나리도 굉장히 좋은 거 넣어주십니다. 되게 진하죠? 감자탕이라 이렇게 먹기는 솔직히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근데 초장이 은근히 잘 어울리는데? 미나리를 좋아한다. 미나리 추가했거든요? 무조건 추가해서 드세요. 이야, 캠핑 가져갈 때 감자탕 필요하면 이거 가져가세요. 이건 진짜 가져가면 인싸됩니다. 진짜 이거 어디서 샀냐고 극찬받을 것 같아요. 특히 이게 목살이라 엄청 부드러워. 음, 음. 그 어떤 전문점에서 사와서 먹어도 이렇게 깊고 진한 맛은 없을 거야. 근데 고기가 엄청 흐물거려요. 뼈가 다 떨어질 정도로 흐물거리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녹는 식감 싫어하시는 분은 싫어할 수도 있겠다. 근데 저는 너무 좋다. 음. 열여덟 시간 동안 고왔다고 하는데 인정입니다. 왜냐면 곰탕 이런 거 있잖아요. 먹었을 때 입에 이제 기름이 끈적끈적한 게 진짜 오래 끓인 거거든요. 돼지 그 기름이 끈적끈적해. 착착.
음. 우거지는 또 그렇게 물렁물렁 흐물흐물하면 또 우거지는 맛이 없잖아요? 아예 탄력 있는 건 아니지만은 꽤 먹을 만한 식감이다. 음. 얼마 전에 먹은 하얀 감자탕은 국물은 너무 맛있었거든? 그래서 살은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했어. 솔직히 뻑뻑한 그런 느낌이겠지. 근데 그게 아니야. 와, 엄청 잘, 고기가 진짜 맛있는데? 와, 이거는 화끈한 맛이고요. 그거는 되게 중독적인 맛이에요. 둘 다 맛있는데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여기 고춧가루하고 뭐 이런 게 다 들어갔기 때문에 만족감은 이게 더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일 등이라니까. 그냥 감자탕 중에 제가 먹어본 것 중에 그 어떤 것도 못 이겨. 아, 기름 끼는 거 보이시죠? 기름. 국물이 진짜 걸쭉해. 떡이랑 같이. 여기 이렇게 치즈떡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거의 해물탕의 미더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함부로 베었다가는 이 입부터 시작해가지고 식도까지 위치가 어디 있나를 끝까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현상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잘 식혀서 드세요. 음, 오늘 술 안 먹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했는데 술이 안 땡기는 맛이에요. 막걸리랑 맞지가 않아. 이거 엄청 진하잖아요. 얘도 엄청 진해요, 막걸리가. 두 개는 안 맞아. 이거는 소맥이나 소주랑 드세요. 얘도 엄청 걸쭉하다 그랬죠. 얘도 걸쭉하고 진해. 얘도 걸쭉하고 진하잖아요. 걸진 걸진이 만나니까 안 어울려. 이해되시죠? 소주야 이거는. 많어 아직도 살이. 이거 다 살이거든? 요 부분도 목뼈 쪽 되게 맛있는 거거든? 양 많은 사람도 세 명이서 먹을 수 있겠다. 미나리랑 생각보다 조합이 너무 좋은데? 음! 감자 수제비 넣고 요쯤에서 물 붓고 라면 사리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나중에 밥을 볶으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혼자 먹는 거라 밥을 볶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사리만 넣을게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개인적으로 감자탕을 사랑하시는 분은 맛있는 거 배달시켜 먹어도 이거보다는 맛이 없을 거예요. 저는 살코기 위주보다는 발라먹는 물렁한, 아, 거기 그 부분 엄청 고소해요. 돼지한테 고소당할 정도로 고소. 조금 느끼해질 만하면은 이 초장에 미나리를 듬뿍 찍어가지고 음! 그냥 리셋이야. 아, 여기 감자수제비 먹어봐야 되겠다. 감자수제비는요, 여러분들 늘 마지막에 넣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감자수제비가 전분이 있잖아요. 국물이 더 걸쭉해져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걸쭉한 국물로 가지 싫으신 분들은 나중에 넣으세요. 음, 감자떡을 씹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음.
예! 자, 오늘은 밥 못 볶아서 죄송합니다. 그냥 여기 밥 볶으면 레전드니까 밥 볶을 때 제가 얘기했죠. 요거 한 줌 다 썰어서 김가루랑 드시면 훨씬 맛있는 볶음밥 드실 수 있고요. 이 감자탕은 빨간 감자탕 중에서는 현재 제가 먹어본 바로는 이게 온라인 일 등이다 단언할 수 있습니다. 전문점에서 바로 공수해온 것 같은 이런 맛은 사실 온라인에 없었거든요. 미나리가 신의 한 수예요. 뭔가 속이 헉 할 때쯤에 미나리에다 초장 딱 먹으면 딱 리프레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앞으로도 이런 신박한 제품들, 맛있는 제품들 손 안 대고 찾는 걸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